안녕하십니까. 세종시 부동산 UBTV 세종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 또 세종과 충청권 부동산 뉴스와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와 아파트 가격 동향은 주요 인터넷 신문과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목차인데요. 첫 번째로 세종시 전국구 청약 유지 점점점 대신 3년 실거주 8년 전매 제한 머니투데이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김태년 행정수도 발언 그 후 점점점 세종시 부동산 시장 변화는 디트뉴스 내용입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11월 8일 월요일 기준이 되겠죠. 한국부동산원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전국구 청약유지 대신 3년 실거주 8년 전매 제한에서 머니투데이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기사의 요지를 먼저 살펴보면은 세종시 아파트 청약에는 3년 실거주 의무와 8년 전매 제한이 적용될 것으로 보여진다는 소식인데요. 수도권에만 적용되던 실거주 의무가 세종에 첫 도입이 되면서 전매 제한은 종전 4년 대비 2배가 강화된다는 것이죠. 아울러 일반 청약에는 세종 시민과 기타 전국 지역 배정 물량이 60대 40 비율로 바뀌고요. 기타 전국 지역 비중이 현행 50%에서 40%로 소폭 줄지만 여전히 전국구 청약이 가능한 유일한 지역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청약 제도는 실거주 의무 도입, 전매 제한 강화, 세종 시민의 공급 비율 확대 등이 주요 골자인데, 우선 일반 청약 배정 물량은 세종 시민과 그 외 기타 지역 비율이 현행 50대 50에서 60대 40으로 바뀌는 방안이 유력하고요. 세종 시민 몫이 일부 확대되는 대신 전국민 비중이 소폭 줄어드는 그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거주 지역별 일반 청약 물량 조정은 행복청 고시사항이기 때문에 이달 내에 새로운 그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입니다. 세종시는 청약제도를 개편하는 과정에서 타 지역과 동일하게 세종 거주민에게 100% 우선 배정을 요구 주장했는데요. 외지인의 인구 유입 유도를 위해서 기타 지역에도 1순위 물량을 유지키로 했다고 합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전국구 로또 청약 제도를 유지하는 대신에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한 장치도 마련했는데요. 현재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청약은 3년에서 5년의 실거주 의무가 적용되는데요. 세종시에도 3년 거주 의무를 첫 도입하는 방안이 이제 추진이 되고요. 실거주 의무 적용은 수도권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아울러 4년으로 돼 있는 전매 제한은 8년으로 이제 대폭 강화가 되고요. 실거주 목적이 아닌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투자자를 막아 세종시가 전국구 투기장으로 변질되는 것을 막겠다는 취지로 풀이가 됩니다. 세종시는 지난해 아파트 값이 연간 50% 가까이 폭등해서 전국에서 가장 과열된 지역으로 꼽혀왔는데요. 올 들어서는 하락 반전하기도 했는데 청약은 여전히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내용이죠. 실제 지난 3월에 분양한 세종 6-3 생활권 리첸시아 파밀리의 일반 청약에서는 390가구 모집에 71,464명이 신청해서 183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었죠. 세종시와 행복청은 세종시 거주민 요건 강화도 논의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 소관은 세종시죠. 현재 세종에 1년 이상 거주하면 세종시민의 몫의 청약에 1차 도전하고 여기서 떨어지면 기타 지역의 물량에 재도전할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거주기간 1년 이상에서 2년 이상으로 강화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결론을 아직 내리지는 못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행복청 고시사항인 거주 지역별 배정 물량 변경은 이달 내에 시행이 가능하지만 주택법 개정사항인 실거주 의무와 전매 제한 강화는 제도 시행까지 수개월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변경된 지역별 청약 물량이 첫 적용되는 단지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즉 LH가 분양하는 6-3 생활권 M2블록 995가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아파트는 공공택지에서 분양하는 공공분양으로 특공과 일반 청약 비중이 85대 15로 일반 청약 비중이 그다지 크지 않아서 제도 변경에 따른 효과는 크지 않을 것으로 분석된다는 소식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김태년 행정수도 발언 그 후 세종시 부동산 시장 변화는 해서 디트뉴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종시 부동산 시장에서 최근까지 회자되는 시점이 있는데요. 바로 지난해 7월 20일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의 행정수도 이전 발언 전후가 되겠죠. 이 발언 이후 이낙연 전 대표 등이 이 흐름에 가세하다 보니까 세종시 집값은 크게 치솟았는데요. 2021년 현재 어떤 양상으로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디트뉴스가 2019년에서 2021년 3년간 8월에서 10월 기준 실거래가 동향을 분석해 봤다고 하는데요. 거래량이 확연히 줄면서 실거래 가격도 조정 상태에 놓인 것으로 분석을 내놨네요. 10일 국토부와 행복청 세종시에 따르면 일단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계속 강화되면서 확실히 거래량은 줄어드는 모습이라고 나타나고 있고요. 2019년 8월에서 10월, 그러니까 451건에서 2020년 같은 기간에 343건, 2021년은 210건으로 집계됐는데요. 올 들어 1월에서 9월까지 월별 매매 거래량으로 봐도 거래량은 큰 폭으로 줄고 있다는 것이 표시되고 있네요. 국토부 자료를 보면 지난해 1월부터 9월까지 11,276건에서 올해 같은 기간 5,600건으로 절반 이상이 감소했고요. 6월에서 7월 감소폭이 각각 80.6%, 83.4%로 가장 컸다는 내용입니다. 3월부터는 급증하기 시작해서 꾸준히 전년 동월보다는 많은 수치를 기록했다는 것이죠. 다만 전월세 거래량은 대래 다른 양상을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1월부터 9월까지 14,784건이던 전월세 거래량은 올 들어서 16,119건으로 9%가 증가했네요. 급등한 아파트 매매에 이제 나서기보다는 세종시에 전월세로 일단 정착한 뒤에 청약 당첨을 기다리는 이들이 늘어난 현상으로 이제 해석이 되고요. 시세가 더욱 높아진 나성동 주상복합 아파트 소유자들이 전월세 임대 물량 증가도 한몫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지난해 김태년 전 원내대표의 발언에 즈음 발표된 임대차 3법 시행한 그 영향도 일부 반영된 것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역시나 실거래 가격은 2020년을 정점을 찍은 뒤 조정 국면에 접어든 양상이고요. 세종시 행정수도 개헌이나 행정수도 이전 특별법 후속 조치가 없었기 때문이고요. 2019년 8월에서 10월까지 451건의 거래 중 84제곱미터 기준 실거래가 최고가는 7억 2천만 원에 이제 형성이 됐고요. 7억 원 이상 거래도 2건에 불과했습니다. 6억 원대도 9건, 5억 원대가 52건, 4억 원대가 154건으로 주류를 이뤘는데요. 최저가는 동지역에서 2억 6천만 원, 읍면지역에서 9천에서 2억 4,200만 원으로 파악이 되어 있고요. 2020년 8월에서 10월에는 343건의 거래 중 10억 원 이상이 2건, 최고가 10억 5천만 원으로 전년 대비 3억 5천만 원에 오른 결과로 나타났고요. 이 기간 10억 원 이상은 2건, 9억 원대가 14건, 8억 원대가 63건, 7억 원대가 39건, 6억 원대가 90건으로 1년 만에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최저가는 동지역에서 2억 3,650만 원, 읍면지역에서 1억 2천만 원에서 4억 7천만 원으로 형성이 됐고요. 거래량은 210건으로 줄어든 2021년 8월에서 10월을 보면은요, 10억 원 이상은 8건, 9억 원대가 15건, 8억 원대가 56건, 7억 원대가 43건, 6억 원대가 48건으로 파악됐고요. 전체 거래량은 이제 확 줄었는데 고가주택 거래량은 지난해보다 오히려 올해가 더 늘어난 모습으로 다가왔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읍면 지역은 대전 반석에서 정부 세종청사, 조치원, 오송역, 청주공항으로 이어지는 광역철도 연결한 확정과 함께 일부 주택 거래와 가격이 영향을 받았고요. 1990년대 지은 아파트들도 덩달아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세종시 관계자는 세제와 공급 물량 변화에 따라서 가격 안정화와 하락세를 이제 보이고 있다고 판단했고요. 앞으로 2만 6천 호 추가 공급안이 있기 때문에 이 같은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네요. 세종시의 내년 주택거래와 가격 변수를 몇 가지 살펴보면은요. 12월에 발표 예정인 내년도 행복도시 주택공급 계획안을 참고하시고요. 은행권의 대출 규제 폭이 어떨 것인가, 국회 세종의사당의 마스터플랜이라든가 세종시 행정수도 개헌 공론화 여부, 대통령 선거와 관련된 부동산 정책의 변화, 이전기관 종사자의 주거 안정 대책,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 청약 당첨 비중 변화 등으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변수들을 참고해서 부동산 매매나 전세 놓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부동산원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전국 주택가격 동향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11월 둘째 주 11월 8일 기준으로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0.2% 상승했고요. 전세 가격도 0.16% 상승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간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국이 0.2%가 상승했고요. 지난주 대비해서 상승폭이 축소됐다는 얘기죠. 수도권은 0.26%에서 0.23%로 소폭 하락했고, 서울도 마찬가지로 0.15에서 0.14%로 소폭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방은 0.2에서 0.21로 0.01%가 상승폭을 확대했네요. 소폭. 그러나 세종은 마이너스 0.01%에서 0.1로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충청권을 다시 지도를 보면서 말씀드리면 충북이 0.37%, 충남이 0.29%, 대전이 0.18% 상승했고요. 세종은 마이너스 0.1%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세종은 신규 입주 물량과 추가 공공택지 개발 부담 등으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하고 관망세가 이제 짙어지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지난주 대비해서 하락폭을 확대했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전세 가격 동향인데요. 전국 0.16% 상승했는데 지난주 대비해서 상승폭이 축소됐는데 수도권은 0.19에서 0.18% 상승폭이 축소됐고요. 서울은 상승폭을 유지했네요. 지방은 0.16에서 0.15%로 0.01%가 빠졌네요. 세종이 0.05%에서 0.10으로 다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세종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0.05%에서 0.1%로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정주 여건이 양호한 종촌동, 보람동 위주로 전세 수요가 이제 증가하면서 지난주 대비해서 상승폭이 소폭 확대됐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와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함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전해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부동산 UBTV 세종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